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.
아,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 오늘 세무사님 모셨는데 이 질문부터 사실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네.
그 지난달 정부의 그 세법 개정안이 발표됐잖아요. 이게 네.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해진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좀 현업에서 느끼기에도 좀 그렇게 느끼시는지 어떻게?
음, 우선 뭐 세법 개정안 내용 발표된 거 보신 분들은 뭐 금방 다 아셨을 텐데, 어, 부동산 세제 정상화라고 해서 그동안 비정상적으로 많았던 세금 부담을 낮추겠다 이렇게 돼서 굉장히 유리한 세제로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이, 전 어떻게 이걸 <laughs> 체감하냐면 고객분들이 이제 세금에 대해서 잘 안 물어보세요.
아.
그 부담이 점점 커져갈 때는 걱정되니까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는 뭐 그 정도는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질문이 예전보다 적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아, 이 고객분들이 이거를 좀 덜 느끼시는구나 라는 걸.
그렇죠. 그만큼 부담이 안 되니까 이제 덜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.
그 이번 세법 개정안을 보면 그 이천십팔 년 이전의 종부세 체계로 약간 돌아가는 느낌이더라고요.
네. 음, 그렇죠.
그 중과세율이 폐지가 됐고, 그래서 이 똘똘한 한 채가 아니라 이제 다시 똘똘한 여러 채의 시대가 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던데, 세무사님 보시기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네, 맞습니다. 그 맥을 굉장히 잘 짚어주시는 것 같아요. 이 똘똘한 한 채처럼 똘똘한 여러 채, 이게 그 머리에 잘 남잖아요. 그런데 이 그동안에는 주택 숫자가 늘어날수록 세금 부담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똘똘한 한 채로 갈 수밖에 없었는데, 이제는 주택 숫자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 똘똘한 여러 채가 돼도 괜찮은 거죠. 뭐 중요한 건 자금 여력이 얼마가 되느냐가 이제 관건인 거죠.
혹시 주거용 오피스텔도 이 종부세에 포함이 되는 걸까요?
아, 주거용 오피스텔은 아, 현실적으로 보면 포함되고 있지 않습니다. 아, 원래는 그 용도가 주거용으로 쓴다면 과세가 돼야 맞기는 한데요. 이게 재산세를 부과할 때 주택으로 부과를 해야만 국세청에서도 거기에 대해서 종부세를 부과하거든요. 그런데 재산세 부과하는 쪽에서 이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업무시설로 해서 과세하는 게 원칙이다 보니까 사실상 종부세의 과세에서 빠지고 있습니다.
이번 세법 개정안 보면 또 법인 종부세율이 기존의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로 크게 떨어졌는데요. 이 법인을 활용할 여지가 늘어났다고 봐도 괜찮을까요?
네. 음, 그렇죠. 우선 뭐 법인 종부세 부담이 높았다가 그게 낮아졌으니까, 어, 법인이 더 유리해진 게 맞죠. 그런데 이제 좀 같이 고민을 하셔야 될 지점이 있습니다. 어, 뭐냐면 이 법인 투자에 관심이 좀 있으셨던 거는 개인으로 주택수를 많이 갖고 있을 때 불이익이 컸기 때문이거든요.
그런데 이제 그 중에 한 가지 요소가 제거된 거는 맞는 거죠. 올해 법인세 세율이 이제 개정안이 올라온 것 중에 중소 중견 기업에 대해서는 어, 법인세 이십 퍼센트 구간 적용하던 거를, 어, 십 퍼센트로 낮춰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런데 이 와중에, 어, 부동산 임대법인은 오히려 십 퍼센트 구간이 없어지고 이십 퍼센트로 바뀌는 이제 불이익이 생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종부세 부담은 낮아져서 유리하지만 또 다른 항목에서는 불리한 부분도 있을 수 있다. 이 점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.
보니까 이번에 국회에서 그 법안이 통과가 안 됐더라고요.
아, 네네.
소위가 구성이 안 됐죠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례를 받을 확률이 아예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을 할까요?
그 소위를 통과 못했다는 소식을 저는 여기서 들었는데, 네. 근데 아마 그 일시적 이주택자들이 종부세 혜택 받는 거에 대해서 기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아마 실망이 크실 것 같아요. 이 일시적 이주택이라고 하는 것들이 뭐 이사 가려고 잠깐 두 채가 된 분도 있고, 또 상속이나 지방 저가주택 같은 경우에 뭐 그 혜택을 주는 것도 개정안에 들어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게 무산됐다고 하면은 어, 그 개정안이 되기 전에도 올해부터 원래 상속받은 주택으로, 어, 이주택이 되는 경우는 한 이 년이나 뭐 지방 같은 경우는 삼 년 그 배제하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상속으로 인한 경우는 우선 혜택을 볼 수가 있는데 나머지는 법 통과가 안 되면 어렵다고 봐야죠.
만약에 부모님과 제가 각각 일 주택 보유 중인데 제 집을 전세를 주고 제가 부모님 집으로 전입하여서 살 경우에는 그러면 부모님과 제가 둘 다 이 주택자가 되는 걸까요?
네. 음. 음, 아닙니다. 주택 숫자는 개인별로 따로따로 카운팅을 하거든요. 그런데 일 세대 일 주택자한테만 주는 혜택이 있는데 그거는 못 받으시는 거예요. 왜냐하면 동일 세대가 됐기 때문에 일 세대 이 주택이 된 거고요. 하지만 종부세는 개인별 보유 주택 숫자, 이제 이것도 개정이 되면 숫자는 무의미해질 수 있지만, 아, 그래서, 어, 일 세대 일 주택자한테 주는 혜택은 받을 수 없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지난 오월에는 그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한시 배제 방안이 발표가 됐는데요.
네. 그렇죠.
이번에 칠월에 세법 개정안을 보면 종부세 중과세가 폐지되고 또 세율도 떨어졌습니다.
네네.
그럼 이게 다주택자들 입장에서는 양도세 절감하고 종부세 절감 중에서 어떤 게 더 효과가 클 거라고 보시는지.
네. 아마 이 투자자들 입장에서 체감하시기에는 종부세 부담 인하안이 훨씬 더 크게 다가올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양도세는 이걸 팔아야 그때 가서 내는 세금이거든요. 그러니까 안 팔면 안 내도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종부세는 집값이 뭐 오르든 떨어지든 가지고 있으면 매년 내야 되니까 이게 크게 부담스러웠던 거죠.
뭐 자산이 아주 많으신 분들도 뭐 이거 재산을 현금으로 늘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, 이것 때문에 유동성 문제가 생겨서 크게 골머리 앓는 분들도 좀 봤거든요.
그러면 이게 근데 다주택자들의 보유 부담이 준다는 거는 지금 안 그래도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얼어붙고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줄어들게 되는 건 아닌지 하는 걱정도 드는데.
네, 맞습니다. 일단 보유세 부담이 컸기 때문에 아, 이 세금 부담을 피하려고 좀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그런 분들이 이제는 아, 이제 부담도 안 되니까 뭐 당장 안 팔아도 되겠다 이렇게 가시겠죠. 그래서 이 매물을 감소하는 그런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상황 같습니다.
그러면 이거는 조금 뭐 좀 결이 다른 질문이지만 세무사님 보시기에는 그 부동산 시장은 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, 단기적으로?
아, 사실 제가 부동산 세금은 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아, 시장 전망은 조금 그 취약하긴 하죠. 그런데 이제 서당계가 이 풍어를 읊는다고 저희 주변의 부동산 전문가들 의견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전반적으로 대부분 다 이제 하향 안정세 아니면 하락세 이렇게 의견들을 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 세제와는 별개로 시장 자체가 약간 하향 추세로 가고 있는데 여기에 세금마저 한 숟갈 보태는 형국이 돼버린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부동산 하락세에 지금 이런 종부세나 하여튼 보유세 부담이 줄어드는 게 네. 오히려 이 하락세 한 스푼을 더할 수 있다, 이런 말씀이시죠.
어, 그렇죠. 이제 거래가 얼어붙게 되니까 그만큼 이제 가격 상승이나 이런 거에는 제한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보유세 부담 때문에 똘똘한 한 채를 선호하는 경향이 적어도 지난 오 년간은 그런 경향이 지속이 되어 왔는데, 이 보유세 부담이 줄다 보니까 오히려 똘똘한 여러 채를 선호하는 현상이 발생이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하락세에 좀 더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다, 이렇게.
네. 그렇죠.
예. 그 윤석열 대통령 공약 중에는 그 종부세와 재산세 통합, 그리고 뭐 취득세 완화 방안 이런 게 있었는데 아직 뭐 정부의 정책이나 이런 방안에는 발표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향후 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?
일단 뭐 대통령 공약이었기 때문에 당장은 아니더라도 뭐 시간을 갖고 실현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우선 뭐 종부세 부담은 당장 크게 완화가 됐기 때문에 에, 종부세하고 재산세 통합되는 것에는 사실 크게 관심은 없을 수 있습니다. 음. 왜냐하면 합쳐서 얼마 내느냐가 중요하지 어떤 이름으로 내는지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는 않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상대적으로 중요도는 조금 떨어져 보이긴 하고요. 이 취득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제 부동산이 약간 하락 그 국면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어 이게 걸림돌이 되면 이제 부동산 거래가 더 음. 얼어붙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시장 상황 때문이라도 취득세 중과 부분이 완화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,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.
아, 오히려 그러니까 취득세 완화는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거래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라는 말씀이신 건가요?
그렇죠. 그러니까 이 부동산 시장이 과열되면 그걸 진정시켜야 되니까 어, 집을 덜 사게 하려고 취득세 부담을 어, 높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, 만약에 부동산 시장이 하락하게 된다면 이 거래 활성화 대책을 내놔야 될 거잖아요.
음. 네.
그러면 이제 거래를 늘리려면 취득세 부담을 낮출 수밖에 없는 거죠.
그러면 이런 대대적인, 아까 말씀해 주실 때 이런 대대적인 세금 완화 정책이 오히려 거래 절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조금 있다라고 보셨는데, 이 취득세 완화, 이건 아직 발표가 안 됐지만 취득세 완화 방안 같은 경우는 오히려 거래 절벽으로 가는 거를 조금 방지를 해줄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될까요?
네. 어, 네네. 네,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.
그 이번에 보면 이월 과세를 증여일로부터 십 년으로 늘린다는 방안이 포함이 됐습니다. 이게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되는데요.
그렇죠.
이 증여를 계획한다면 그럼 올해 안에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할까요?
네. 음, 그렇습니다. 뭐 이제 증여를, 부동산 증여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년보다 올해 하시는 게 기본적으로 더 유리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신 그 이월 과세 제한이 오 년에서 십 년으로 더 늘어나는 부분이 있고요. 이 이월 과세가 아마 이 생소하신 분들은, 어, 아마 이 다른 정보를 검색만 해봐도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가족한테 증여하고 이걸 바로 팔면 안 된다, 뭐 혜택을 못 준다, 이런 내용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게 기간이 늘어나니까 일단 불이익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, 어, 취득세 그 과세 기준이 현재 기준 시가인데 내년부터는 시가 인정액으로 부담이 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차피 할 거라면 올해 하는 게 좀 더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그런데 이제 항상 뭐 모든 게 다 통하는 절대 법칙이 있는 건 아니어서 어, 이 개인의 사정하고 또 나름의 이제 부동산 시장 전망을 같이 보태서 보셔야 될 수 있어요. 아까 얘기한 이제 취득세나 이월 과세 규정만 놓고 보면 올해가 유리한 건 분명히 맞는데, 증여할 때 이 부동산 평가 금액이 어, 지금은 상대적으로 더 값이 비싸게 잡힐 시기일 수 있고, 만약에 내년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하락한다면 평가 금액이 낮아져서 오히려 세금 면에서는 그게 부담을 낮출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뭐 언제나 통하는 만능 법칙은 없다. 뭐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저희 부모님이 갖고 있는 집이 십억인데 이거를 제가 올해 증여를 받는다면 이 십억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그거 세금이 매겨지기 때문에 세금 부담은 오히려 그런 면에서 더 클 수 있는데, 대신 그 이월 과세 규정이 내년 일월 일일부로 바뀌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제가 십억짜리 집을 받고 세금을 낸다고 하더라도 오 년만 지나면 팔 수 있는 건데 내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는 이게 십 년이 지나야만 팔 수 있다는 말씀이죠.
네. 그렇죠. 네. 네. 그렇죠. 맞습니다. 그렇죠. 십 년이면 뭐 강산도 변한다고 하잖아요. <laughs> 네.
그런데 대신 만약에 내년에 집이 오억으로 떨어진다면 제가 내는 증여세의 부담은 조금 줄어들겠네요.
그렇죠. 뭐 십 년을 기다려도 그 정도 금액 줄어든다면 이제 버틸만 할 수도 있는 거죠.
네. 아, 어차피 파는 게 오 년이든 십 년이든 기다렸다 팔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때 부동산 가치는 예측할 수가 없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, 기본적으로는 올해 안에 증여하는 게 좀 더 유리한 상황은 분명히 맞습니다.
네.
하지만 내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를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십 년이라는 기간 동안은 단순히 보유만 하면 되는 건지 아니면 제가 직접 실거주를 해야 하는 건지 그 점이 좀 궁금한데요.
음. 네. 아, 네네. 아, 그 이월과세 규정은 내가 증여받고 그 십 년 안에 팔면 내가 증여받을 때 평가 금액이 아니라 증여해 주신 분이 산 가격으로 양도세 계산을 한다. 아, 이런 내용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거주하지 않아도, 어, 그거는 관계는 없습니다. 그런데 양도세는 기본적으로, 어, 거주를 오래 해야 일 주택자 비과세를 받을 때 거주를 해야 장특공 팔십 퍼센트까지 받는 이 혜택을 또 볼 수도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거주하지 않더라도 그 이월과세 규정하고는 상관이 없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